이 제품은 파르페 바이 알레르망의 알러지 케어 페이드 다운 필 차렵 이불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퀸 사이즈로 베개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요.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한 이불은 가볍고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하며 알러지 방지 기능이 있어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세탁기 사용이 가능해 관리도 편리하며 드라이클리닝을 권장하지만 세탁망에 넣어 울코스로 세탁해도 무방합니다. 디자인 또한 고급스러워 어떤 침실에도 잘 어울리죠. 이불의 바스락거림이 특징적이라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알레르기나 비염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 제품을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파르페 바이알레르망 오프닝 알러지 케어 다운필 차렵이불 세트는 세련된 블루 계열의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슈퍼 싱글 사이즈의 베개 커버와 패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알러지 케어 원단을 사용해 집먼지와 진드기를 차단하며 부드러운 촉감으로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세탁이 용이하여 관리하기도 간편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침실의 분위기를 한층 더 밝혀줍니다. 특히 다운필 솜은 적당한 무게감과 포근함을 선사하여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품질 높은 이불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파르페 바이 알레르망 클린 알러지 케어 다운필 침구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슈퍼 싱글 사이즈로 사계절에 적합하며 패드가 포함되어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무엇보다 알러지와 진드기를 방지하는 기능성 원단으로 제작되어 알레르기 있는 분들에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국내에서 제조된 이 침구 세트는 고급스러운 색상과 부드러운 촉감이 돋보이며 세탁 후에도 빠르게 말라 관리가 용이합니다. 사용자의 후기를 보면 가벼우면서도 포근한 느낌을 준다는 평이 많습니다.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하다고 하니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이 침구 세트를 추천드립니다.